Thank you for coming to Korea.
Thank you for having me.
Alright, 앉아 앉아.
I really need to and want to impress my Korean fans.
우리가 클로이를 위한 특별한 1대1 강의를 또 준비했어요.
Yeah, I'm ready.
안녕하십니까. 오빵 코치 하정우입니다. 아, 오케이. 니 뭐하나니? 그래 까적거리면 복 날라간다니. Look at me. 해봐라.
Okay. Yeah. Yeah.
니 잘했다니.
한국에서는 걸쭉한 입담을 좋아해서 사투리를 가르쳐줄 선생님이 또 섭외했어.
따라해봐. Follow me.
Yeah.
개씨꺼미 주댕이로 족가고 앉아있네. 타이 판이 삼새끼야.
이 가시나가 모르겠노? 도라나? 못생긴 키.